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엑시인피니티가 최근 9거래일 만에 벌써 180%, 3배에 가까운 급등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시장 전반적으로 약세장 속인데도 불구하고 두 자릿수 급등을 기록하면서 이 게임 토큰 섹터의 반등 신호탄을 쏘고 있는 것이죠. 자, 거래 지표도 급격히 개선이 되고 있습니다. 24시간 거래량은 약 8억 달러로 전일 대비해서 151% 이상 증가했고, 자, 그만큼 이제 시장에 집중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거래대금 대비 시가총액 비율도 230%를 넘겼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이번 급등을 두고서 게임과 메타버스 토큰으로의 단기 자금 순환 흐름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엑시인피니티가 현재 급등하고 있는 핵심적인 이유와 또 우리가 얼마 정도까지 목표가를 삼아갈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엑시인피니티가 독주하고 있는 이유는 바로 공급 쇼크, 이 엑시인피니티 측의 공급 축소 정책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상승의 핵심 트리거가 지난 1월 7일 단행된 토큰 이코노미 개편인데 게임 내 보상 토큰의 발행량을 획기적으로 줄인 것이 주요했습니다. 엑시인피니티 팀에서는 이 봇들이 독식하던 SLP 보상을 중단하면서 1일 발행량을 자그마치 90%나 급감을 시켰습니다. 자, 이전까지는 하루 평균 약 450만 개의 XLP가 매도가 되면서 이 인피니티 생태계를 계속해서 지금 억눌러 왔었는데, 이제는 약 이 하루에 18만 달러 규모의 매도세가 증발하면서 즉각적인 공급 쇼크 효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자, 이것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죠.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는 펀더멘탈의 개선이 현재 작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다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엑시인피니티를 좀 바라보셔도 굉장히 좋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이제 시장의 유통량이 계속 줄어들면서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적은 양의 매수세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이 나오는 그런 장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향하고 있는 검은색 선, 노란색 선이 바로 60일선과 20일 이평선입니다. 자, 우리 코인상에서는 이 두 이평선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두 이평선이 골든크로스를 만들 때마다 별다른 호재가 없어도 굉장히 강력한 슈팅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바로 4일 전에 골든크로스가 나타났죠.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우뚝 섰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우연의 일치인가 다른 코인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상승하고 있는 이 베라체인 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저점에서 고점까지 약 90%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권이라서 조금 작게 보이는데 자그마치 2배 가까이 이제 상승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도 골든크로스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한 2, 3일 후면은 골든크로스가 나타나게 될 것인데 벌써부터 바닥을 잡아 놓으면서 반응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자, 또 하나 코인이 지금 매직이 된 코인을 들 수가 있는데, 자, 이 코인도 최근 6거래일 만에 벌써 60% 이상이나 급등하고 있고 아직까지 골든크로스가 나타나기 전입니다. 벌써 반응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코인도 앞으로 수일 안으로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다시 한번 보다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가총액이 작고 그리고 바닥권에 있는 코인들을 고래 세력들이 계속 펌핑을 시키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순환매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이런 종목들 한두 개만 잡아내신다 하더라도 한 달 뒤면은 여러분의 시드머니 최소 2배에서 3배 정도 자, 퀀텀 점프할 수 있는 그런 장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시고, 자, 이런 종목들, 끼가 다분한 종목들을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엑시 같은 경우는 상장되고 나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고래들이 다시 한번 재입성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래들이 주도하고 있는 만큼 우리가 절대 이 저점 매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시는 거고요. 시가총액도 이 5,500억 원대로 아직 굉장히 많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한때 20만 원까지 넘겼었던 코인인 만큼 지금 이제 상승 흐름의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안전한 맥점자를 통해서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공략해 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럼 가장 핵심적인 부분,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까지 삼아갈 수가 있는가. 자, 우선 우리의 단계적인 목표가로는 4,000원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목표가라기보다는 하나의 정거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최근 하락 흐름에서 강력한 매물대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돌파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돌파하고 나서 종가 기준으로 그 위쪽에 안착해 주게 되면은 이제 6,000원까지 열리게 되고, 또 6,000원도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제 12,000원까지 활짝 열리게 됩니다. 자, 여기는 최종적인 목표가가 아니죠. 여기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은 그 위쪽으로도 이제 더욱더 지금 무궁무진하게 열리게 되는 것이죠. 자, 다음에 우리가 큰 욕심을 내시기보다는 우선 단계적으로 4,000원을 넘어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권을 넘어서면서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대응을 해줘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래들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이 됐기 때문에 언제든지 랠리를 펼쳐갈 수도 있지만 우리 개인들의 추격 매수도 지금 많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고래들도 우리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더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더욱더 많은 자금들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개미털기 작업도 필연적으로 언제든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께서 항상 인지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매수 매도 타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비중 관리입니다. 비중 관리라고 하는 것은 한 번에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 고점 신호가 발생했을 때에는 비중을 10에서 30%가량 과감하게 덜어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일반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고점 신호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반대로 시장의 포모 심리가 자극이 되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하면서 나도 모르게 무지성으로 기준 없이 추격 매수를 하게 되죠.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단기 조정 흐름에 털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덜어내시고 또 조정 구간, 공포에 매도하는 구간에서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 구간이죠. 이때 덜어놨었던 비중을 다시 실어가 주는 겁니다. 이런 것을 바로 비중 관리라고 하고요. 이렇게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점을 누릴 수가 있는데, 우선 우리가 자금을 외부에서 좀 끌어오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고 또 이 과정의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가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갑작스럽게 외부적인 악재가 발생하더라도 우리가 패닉 셀을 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저점 매수 기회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투자에서는 비중 관리가 가장 필수고 가장 중요하다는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선 이러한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비중 관리에 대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고 한 분 한 분 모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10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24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